<coughs> 예, 반갑습니다. 예, 불금인데요. 예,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들리시면 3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예, 일단 간밤에 그 바이든 부양책 빨리 서명이 됐고요. 예, 신속하게 부양책 통과가 되고 서명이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ECB 통화정책회의 채권 매입 빠르게 미국은 좀 지켜보겠다, 시장을 보고 하겠다 그랬는데 ECB는 그냥 바로 부양을 해버렸어요. 증시도 사상 최고치 미국 증시 경신을 했고, 비트코인 가격도 원화 기준으로 최고치 경신이 됐습니다. 어제 빠질 때 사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많이들 사셨나 모르겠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2분기에 3월 12일이고요. 2분기에 1억, 억 돌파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 이런저런 최근의 이슈들을 종합해 본다라고 하게 되면 1억 돌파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포트폴리오를 잘 짜서 비트코인, 메이저, alt, DeFi, NFT, 알트코인들, 그 다음에 저가 코인들 이렇게 포트를 잘 짜서 1억까지 꿋꿋하게 가보자. 빠지면 겁먹지 말아라. 손절 안 한다. 특별한 이슈가 생기지 않는 한 1억 갈 때까지 꿋꿋하게 가보자. 그런 전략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간밤에 끝난 해외 금융시장 전체 동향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ECB하고 바이든 추가 부양, 요게 뭐 전 세계적으로 증시도 비트코인도 끌어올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S&P 선물, 나스닥 선물은 아직 21선 저항을 받고 있는데 뭐 주식시장 강세로 마감, 유가도 다시 올라오고 있는 양상, 금은 좀 거시기 하죠? 예, 금값은 일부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하락으로 마감됐고요. 예, 유로화도 올라오고 있고, 달러 하락세. 예, 금은 계속 좀 부진한 것 같습니다. 예, 그거 참고하시고, 미국의 3대 증시, 다우지수, 나스닥, S&P, 뭐 전 세계 증시가, 미국도 그렇고 아시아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전 세계 증시 시뻘겋게 반등세를 보이고 있다. 이번 하락, 국채금리 상승, 그 다음에 달러 일시적 상승, 인플레이션 우려 이런 걸로 인해서 시장이 한번 충격을 조정을 주고 다시 가려고 하는 금융시장 전체적으로 잠시 조정을 줬고, 금융장세, 유동성 장세에서 경기 회복 기대에 따른 실적 장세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일부 조정을 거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정도로 보시고요. 전체 시총 1983조, 빠르게 또 회복이 됐고요. 2000조 주말 사이에 2000조를 넘을 거냐, 이번 주말에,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주말 사이에 가냐, 이제 그 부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침에 올려드린 대로 전체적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그런 양상인데, 특이사항은 거래소 코인들, 바이낸스 코인, 후오비 토큰, 뭐 거래소 코인들 상당히 세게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고요. 비트코인 19%, 이더 19%, 비트와 이더, 예. 큰형님 일주일 사이에 양대 형님과 큰형님이 20%대 상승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 예, 그런 거고, 나머지 비트와 이더가 또 거래소 코인 뭐 전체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동생들도 다 따라서 올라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시장에 불안감이 없다. 디파이 관련되는 코인들, 다시 전체적으로 마찬가지로 디파이 코인들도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크게 나쁜 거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NFT가 세긴 정말 세다. 엄청 세다. 알트코인에 있어서는 NFT 코인들이 정말 세다. 계속 진짜 아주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
예, 조정이 이렇게 크게 안 나왔죠? 대충 사라. 예, 대충. 그럴 수밖에 없어요. 기다리는 조정은 없다. 이런 증시 경언이 있기도 한데, 예, 시장이 상당히 세게 갖고 있고, 아직도 매수를 못 해가지고 발을 동동동 구르시는 분이 계시면, 예, 그렇다고 해서 막 쫓아가서 살 필요는 없다. 예, 그냥 빠진 걸 사라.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도주를 사라. 빠진 거, 주도주가 빠지면 들이대라. 예, 그런 거고요. 뉴스 나온 거, 간밤에 나온 뉴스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백악관 전 선임 경제고문 비트코인 ETF SEC에서 연내 승인을 예상한다. 예, 2분기에 될지 3분기에 될지 4분기에 될지 잘 모르겠지만, 예, 비트코인 ETF 미국에서 승인이 날 수 있다. 예. 바이든 1조 9천억 달러 경기 부양책 최종 서명했다. 예. 그 다음에 전 CFTC 의장, 암호화폐는 미래다. 미국이 중국에 뒤처져 있다. 빨리빨리 해라. 예. 암호화폐 표준을 통제하는 국가가 곧 미래의 새로운 자산을 통제하게 될 것이다. 예. 상당히 긍정적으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 투자사, 암호화폐 투자하는 회사, 비트코인과 이더를 매입하기 위해서 증권을 발행했다. 계속 증권 발행을 통해서 비트코인하고 이더하고 계속 산다. 예, 듣던 뉴스죠. 예. 그 다음에 ECB 급등하는 수익률을 대처하기 위해서 채권 구매를 늘렸다. 예. ECB의 통화정책회의가 있었는데요. 예. 부양을 계속한다. 인플레이션 우려를 억제한다. 예, 그런 거고. 예전처럼 지금 차트의 모습이 비슷하게 가고 있는데 자빠질 거냐 더 갈 거냐. 예, 더 가는 쪽에 무게를 두는 게 맞다. 예, 기술적으로만 본다고 하게 되면 과열 현상에 뭐 빠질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설사 빠진다 하더라도 버티고 계시라. 예, 그런 거고요. 암호화폐 대출회사 블록파이 자금 조달을 했다. 추가적으로 계속 암호화폐 대출 회사들도 확대가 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보시고, NFT 관련돼서 몇 개 코인이 계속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아까도 보셨지만 NFT 관련되는 코인들은 잘 갑니다. 잘 가고 있는데, 하여튼 3분의 1밖에 안 올랐다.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조정이 나올 때 분할로 들이대라. 그 얘기 드렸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전체 상황 보시게 되면 달러가 쭉 빠졌죠. 달러 가격이 쭉 빠졌는데 달러가 일시적으로 하락하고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달러가 살짝 반등이죠. 깼다가 살짝 91 초반인데 90까지 깨고 내려갈 거냐, 91을 깨서 다시 내려가느냐, 이전 저점 수준 90으로 내려올 거냐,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오느냐. 어쨌든 달러가 계속 내려가는지 잘 보시고, 국채 수익률 1.54 점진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국채 수익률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경기가 회복되면 뭐 그럴 수 있다라는 거고, 비트코인 가격, 이더 가격 잘 올라오고 있고, 비트가 상대적으로 세게 올라가고 있는 거죠. 비트코인 가격이. 그러다 보니까 dominance 올라가고 있다. 비트의 dominance. 큰형님 주도로 먼저 올라간다. 비트코인. 달러로는 58,367, 58,000달러. 아직 최고치 경신이 안 됐죠. 달러로 최고치 경신이 나오느냐. 뭐 이더도 따라 올라오고 있고 라이트코인 따라 올라오고 있는데, 비트 지배력 어제 얘기해 드렸던 거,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어떻게 될 거냐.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더 올라가고 어디서 꺾일 거냐. 비트 가격이 꺾이면서 어디서 alt들이 치고 올라올 거냐. 그래서 요거를 잘 보시라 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 라이트코인 이런 것들을 잘 보고 계시고, 주말에 잘 봐야 될 거, 비트가 가다가 꺾이면서 지배력이 꺾이면서 이더나 라이트코인이 쏘는지, 쭉쭉 차고 올라오는지, 이 부분을 잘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예, 같은 얘기죠. 같은 현상으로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 비트가 먼저 전고점으로 비트코인, 골드는 같이 따라오고 있는 거고, 이더도 전고점으로 오냐, 라이트코인도 전고점으로 오냐, 예, 비트코인 캐시도 전고점으로 오냐. 예. 이제 당나구 아저씨들, 예, 아침부터 바쁜데 여기저기 싸돌아다니면서, 예, 당나구 아저씨들 할 일이 그렇게 없어요? 등신도 아니고, 예? 예, 그 가리지 말아봐요. 뭐라고 씨부리는지 좀 들어보게. 예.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자고. 당나구들이 뭐라고 하는지. 예, 가리지 말아봐요. 뭐라고 떴는지 들어보게. 그렇게 하시고, <laughs> 예. 다른 거 뭐 별 특이가 없다. 예. 예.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비트코인 가격, 예, 비트코인 가격이 언제 7천 정도까지 쏘아 올라오느냐, 예, 7천만 원대를 한번 보느냐, 거래가 어디서 터질 거냐, 거래량이 어디서 터지는지, 그게 비트에서 변곡이 나타나는 거죠. 비트코인 가격이 최고치를 뚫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더나 나머지 코인들로 순환이 어디서 일어나는지, 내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을 1억까지 그냥 고할 거냐, 아니면 어느 순간에 비트를 팔아서 alt 메이저로 전환을 시킬 건지, 그것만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고, 시간이 없는 분들 있잖아요. 영상을 다 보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죠. 예. 그리고 시간이 나는 없다. 몇 분 안 되는데 뭐 영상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안 그러면 제목만 봐요. 제목만이라도 보시라고. 여기 있는 예, 이 내용만이라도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겠다. 3월달 전략, 그 다음에 3월 전략 수정 뭐 등등, 주간 전망, 예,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좋겠죠. 예. 이거 대충 하는 게 아니라니까.
예? 여기 타이틀 하는 것도 고민이 많아요. 여기다 쓰는 것도 전략을 압축해가지고 쓴 거기 때문에, 예, 그런 것만 보셔도 시장의 판때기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건지, 예, 이런 거 다 파악할 수 있죠. 예, 그 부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거, 비트코인이 언제 7천만 원을 터치하느냐, 그리고 어떤 변화가 나오냐, 도미넌스가 어디서 꺾일 거냐, 어디서 꺾이느냐, 비트가 어디까지 갔다가 쉴 거냐, 요것만 잘 보시면 된다. 다른 거 뭐 할 게 없어요. 예, 뭔 말인지 아시겠죠? 비트코인이 최고치를 경신하고 쉬면서 언제 도미넌스가 빠지느냐, 그러면 비트를 패대기 쳐가지고 메이저로 바꿔야 된다. 바꿀 수 있다. 이런 거죠. 예, 그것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말에 볼 거는 그거밖에 없고, 지금 비트 이더 이렇게, 그 다음에 골 때리는 아저씨 어떤 일을 펼칠까, 이더 클래식 어떤 일을 펼칠까, 요게 얘네들 거도 한 방에 막 움직이는 거니까 그런 거 보시고, 나머지 부분들은 예, 가는 님이 계속, 가는 님이 그냥 쭉쭉쭉쭉 간다. 가는 님이 또 가고 또 가고, 예, 그렇게 가고 있는 거고, 저가 코인들 계속 순환적으로 돌고 있는 거죠. 예, 그런 거고, 강세를 펼치는 거는 NFT 코인들이 많다. 그런 거고, 몇 번 더 한 2000번, 3000번, 5000번 많이 얘기했을 것 같은데, 예, 이거 뽑아 놓으셔야 돼요. 예, 1년 기준, 1년 기준, 예, 최근 1년 기준 상승률 상위 29,000%, 12,000%, 4,000%. 어떤 코인이냐? 1년 기준으로. 그 다음에 6개월 기준으로는 어떤 코인이 주도 코인이냐? 예. 그 다음에 3개월 기준으로는 어떤 게 주도하는 거냐? 1개월도 하려면 하세요. 1개월 기준으로 어떤 놈이 센 놈이냐? 어떤 놈이 센 놈이냐? 1개월, 3개월, 6개월, 1년, 하나, 둘, 셋, 네 개를 출력해서 매일 하던지 매주 하던지 출력해서 붙여놔라. 옆에다 붙여놔라. 붙여놔라. 예. 그래서 중복되는 코인이 뭐냐? 중복되는 코인이 뭐냐? 예. 어떤 거냐? 야들이 빠지면 사라. 야들을 사라. 빠질 때 사라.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예. 잘 가던 놈이. 근데 문제는 어떤 문제가 있어요? 페이코인이다. 페이코인. 예, 페이코인. 그럼 페이코인이 빠질 때 사야 되냐? 예를 한번 들어보죠. 거래량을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 항상 코인을 볼 때 주봉을 보라. 주봉을 보라. 예, 주봉을 항상 보셔야 돼요. 예, 주봉 자체를 먼저 보셔야 된다고. 주봉. 예, 그러면 신규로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고 최근에 상당히 많이 올라 있죠. 예, 주봉을 한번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일봉도 보고 주봉도 보고 일봉도 보고, 예, 주봉 보고 일봉 보고 그 다음에 4시간으로 가는 거죠. 예, 4시간. 매수를 한다. 세게 올라간다. 세게 올라간다. 그럼 중심선을 잘 안 줘요. 중심선 조정을 안 준다고. 거래량이 늘어난다, 늘어난다, 늘어난다. 예. 빠지면 사라. 근데 어제 예를 들어서 그냥 가정해가지고 여기서 샀다. 빠져서 샀다. 예. 매수할 때는 반드시 매수 전에 목표가하고 손절가를 정하라. 반드시 정하셔야 돼. 목표가하고 손절가를 정해서 대응을 하시라. 단기로 엄청 실에 급등한 거는 반드시 정해야 돼요. 1,500원에서 3,000원 단기적으로 100%가 올랐다. 그러면 사실은 부담스럽죠. 예, 부담스러운 거예요. 함부로 잘못 들이댔다가 머리 아파지는 거예요. 예. 가급적이면 역사가 있는 게 좋죠. 역사가 있는 거. 단기적으로 막 이런 거 말고 여기 최근 1개월 중에 역사가 있는 거. 지금 페이코인 이건 좀 빼고 역사가 별로 없으니까. 아니면 칠리즈? 예, 칠리즈도 이거 겁나게 그냥 NFT 때문에 겁나게 많이 올라가는데 안 빠져. 빠지면 살라는데 빠지지 않는데 여기까지 좀 이 밑에까지 빠지나? 이 밑에까지 안 와. 여기서 대충 가다가 그냥 올라가 버리니까 이 위로. 그러면 여기 또 밀리면 살 거냐. 요렇게. 그 다음에 분산해서 우리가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분산 투자 코인의 5% 내지는 10%. 몰빵하지 마시라. 몰빵하면 거지 된다. 욕심을 내지 마시라. 이야, 100원, 200원, 300원, 400원, 400%. 3월 달에 가장 핫하게 올랐다. 뭐 페이코인, 칠리즈. 여기다가 몰빵한다? 그러면 거지 된다. 그렇게 욕심을 자꾸 내다 보면요, 한두 끝도 없는 겁니다. 욕심내지 마시라니까 결국은 거지 된다고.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10월, 11월, 12월, 1월 달, 2월 달, 3월 달이에요. 근데 2월 달에 수익률이 가장 좋았다. 엄청 좋았다. 1, 2월 달에 수익률이 좋았어요. 나는 지난달에 100% 수익이 났다. 뭐 11월, 12월 달에 뭐 20%, 30%, 뭐 한 50% 뭐 이렇게 벌다가 지난 2월 달에 100%를 벌었어. 월 수익률이. 그러면 3월 달에 150%를 벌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지. 1%를 벌든 5%를 벌든 10%를 벌든 수익을 꾸준히 내는 게 중요한 거지요. 계속 많이 벌겠다고 욕심을 냈다가는 한 방에 결국은 간다. 예, 제발 본인들 그 마음을 통제를 잘 하셔야 돼. 욕심내지 말고 그냥 가만히 편안하게 있다 보면 순서적으로 저들이 알아서 쭉쭉쭉쭉 수익이 나셔야지 자꾸 쫓아다니면 안 된다고. 안 주면 말아요. 안 주면 말어. 예. 아시겠죠? 안 주면 안 하면 돼. 자꾸 쫓아다니다가 거지 되는 거니까. 예, 그렇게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찌됐든 매수는 여기서 찾아라. 신규 매수는 이쪽에서 찾아야 된다라는 거. 예, 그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정도로 얘기하고요. 다른 거 없어요. 예. 불금 힘차게 출발하시고 저녁 방송 때 오늘은 저녁 방송은 언제 해야 되나? 예, 저녁 방송 때 빠지면 빠지라고 내버려 두고 주말에 하락할 가능성이 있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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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다 샀는데 뭐 인전 빠지던 말던 그냥 1억 갈 때까지 그냥 개긴다니까. 예. 주말에 그냥 놀러 다니고, 예, 주말에 놀러 다니고 그냥, 예, 푹 쉬고 1억 될 때까지 그냥 배째라. 예, 난 몰라. 이러고 그냥 편안하게 가시라고 그냥. 예, 흔들던 말던, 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예, 불금 힘차게 출발하시고 아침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 고맙습니다.